지금부터 2019년 1117 새생명 축제 기적의 50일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헌신자라고 해서 저희가 임의로 이제 새생명 축제를 섬겨주실 분을 선정했습니다. 총 117명이고 그 중에서 대표도 선정했는데요. 한 분 한 분 제가 빠르게 호칭을 생략하고 이름만 빠르게 호명하겠습니다. PPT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PPT 넘겨주세요. 대회장 강성률, 고문 진경화, 박창수, 김희겸, 박상순, 송옥섭, 이병구, 이훈학, 이영복, 최강조, 강호만, 홍광선, 정준호, 변재복, 리주배, 박종철.
해당되신 분은 그 자리에 일어나셔야죠.
예, 죄송합니다. 다시 1번으로 돌려주시고요. 죄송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 자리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문 진경화, 박창수, 김희겸, 박상순, 송옥섭, 이병구, 이훈학, 이영복, 최강조, 강호만, 홍광선, 정준호, 변재복, 리주배, 박종철 넘겨주시고요. 기획홍보 김영수, 이경훈, 중보기도 이성우, 이훈정, 김명순, 김숙자, 김순덕, 김영옥, 김은아, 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김종숙, 김진구, 노정자, 목진방, 박노숙, 박영순, 배순희, 손옥자. 이름 보이시는 분은 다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원종분, 윤영순, 이숙자, 주화, 천길애, 최강순, 홍정화, 황유정. 네, 일어서 주시고 넘겨주세요. 예산관리 이보영, 김순래, 전도팀 박민수, 김순필, 강윤호, 김리디아, 김신권, 김영순, 김인자, 김태순, 박영자, 박영애, 박정송, 박혜순, 송혜숙, 신명림, 안용순 넘겨주시고요. 이설자, 이순희, 이주희, 이화숙, 이명자, 장영숙, 정옥군, 최화순, 한창석, 홍순염, 홍연옥 넘겨주시고요. 교회장식 김종화, 한아름, 김승환, 차량운행 및 주차관리 김성범, 김중호, 이병열, 장상국, 이완식, 유진, 야외 천막 및 부스 신승철, 김현숙, 방송영상 김재우, 김광옥, 김승, 안내 1팀 송윤순, 김옥란, 강순옥, 홍민영, 안내 2팀 최유순, 차정혜, 정은옥, 양군여 넘겨주시고요. 다감익 식사 박미경, 장효숙, 성경화, 김종숙, 김도순, 허경회, 교회학교 이일애, 조은영, 김영미, 박희정, 우재현, 찬양대 찬양단 대표 송대영, 박춘식, 이찬순, 임금자, 유금진, 김명환. 네, 이상으로 117명이십니다. 지금은 각 팀의 대표 되시는 분들 입장이 있겠는데요. 빵빠레 음악과 또 힘찬 행진을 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헌신자 대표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은 배지 증정식이 있습니다. 모두를 달아드려야 되지만 대표로 이보영 장로님 대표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 달아드리고요. 지금 나눠주시고요. 네, 빠르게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해서 받으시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 통해서 새생명축제 취지와 오늘 발대식의 의의를 말씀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희생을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독생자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까지 피 흘리시면서까지 그 희생을 치르신 것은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헌신자 여러분, 오늘 120명을 여러분들 선정했지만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일에 다 동참하는 일이고 실무를 맡으신 분들 대표드림이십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이 50일 동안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먼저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아낌없이 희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 그 희생을 우리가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땀 흘리고 희생하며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귀한 헌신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헌신한 여러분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 모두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을 위대한 하나님의 도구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다음은 박희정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회학교 대표십니다. 다음은 헌신자 대표 선서가 있습니다. 이보영 장로님이 이제 선서를 하시는데요. 선서문을 낭독하시다가 선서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면은 오른손을 이렇게 저의 그 눈 위치까지 손을 올려주셔서 이번에는 선서하시면 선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모두 다 하시는 겁니다. 네, 일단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먼저 일어날까요? 모두 선서식이니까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예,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제가 이보영 장로님입니다. 선서. 예, 그렇게 하시고 계속 하시다가 하나 뭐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은 저 PPT에 빨간 글씨로 크게 있습니다. 그거를 이보영 장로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면 후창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주시고요. 내리실 때는 대표 이보 장로 이보형 형 할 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헌신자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1117 새생명축제 선서문. 수원종로교회는 이 시대를 복음으로 섬길 영적인 일꾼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모든 교인들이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고 내 가정, 내 친구, 내 이웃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복음을 확신 있고 담대하게 전하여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의 품으로 교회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부터 시작하여 11월 17일 새생명 축제가 있는 날까지 새 생명을 작정하고 초청하며 전도하는 교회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이에 우리는 전도가 신앙인의 가장 귀한 사명이며 지체할 수 없는 일이라고 믿기에 생명구원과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선서!
선서.
하나, 우리는 생명을 구원하는 전도의 사명이 주님이 주신 최우선 사명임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 우리는 한 생명이라도 구원하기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새 생명 작정과 초청에 솔선수범하고 모든 교인들과 함께 수고하고 협력하겠습니다.
협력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믿음으로 무장하여 부정적인 생각이나 말을 하지 않고 새 생명 결실을 맺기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이 시대의 소망이 교회에 있음을 확신하고 새생명 축제가 있는 날까지 3명 이상 전도하겠습니다.
3명 이상 전도하겠습니다.
2019년 9월 29일 수원종로교회 헌신자 대표 장로 이보형.
네, <laughs> 네, 선서문 전달이 있겠습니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은 선포 및 구호 시간인데요. 담임 목사님이 저희 새생명축제 구호를 이제 선언 먼저 하시고 구호를 하시는데요. 저희들이 기억할 것은 오른손으로 구호 준비하면 주먹을 쥔 채로 야! 이렇게 하겠습니다. 처음은 할렐루야 생각했는데 일단은 야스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예, 좋습니다. 그러면 담임 목사님이 기뻐하며 하면 저희는 전도! 예, 기도하며 전도! 감사하며 전도! 한 다음에 전도합시다를 주변에 계신 분께 악수하시면서 전도합시다, 전도합시다, 전도합시다 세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선포 및 구호 시간입니다. 우리 대표 되시는 분은 성도들을 향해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내 가족, 내 친구, 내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여 새 생명을 구원하는 1117 새생명 축제의 첫 발걸음이 수원 종로교회에 시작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구호를 함께 외치겠습니다. 기쁨으로 기도하며 감사하며 전도하겠습니다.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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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합시다.
전도하겠습니다.
전도합시다. 전도합시다. 네, 그 자리에 서신 채로 주제가 새벽부터 우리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박수 치면서 새벽부터 우리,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 PPT 띄워주세요. 그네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이거 곡식 거둘 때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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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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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1117 새생명축제 발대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고 대표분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